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지난 시간에 배운 한자를 알아볼까요? 느낄 감, 위원회, 꽃뿌리, 영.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는 무엇이 있을까요? 달을 별, 들야, 결의족. 힌트를 보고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를 맞춰보아요. 첫 번째 힌트, 빈칸에 들어갈 한자는? 두 번째 힌트, 한글과 관련된 한자는? 세 번째 힌트, 그림과 관련된 한자는? 정답은 들야입니다. 다음 한자를 볼까요? 첫 번째 힌트, 두 번째 힌트, 세 번째 힌트. 정답은 달을 별입니다. 다음 한자를 볼까요? 첫 번째 힌트, 두 번째 힌트, 세 번째 힌트. 정답은 결의 족입니다. 좋아요. 이제 추론 문제를 함께 풀어봐요. 금발에 파란 눈을 한 외국인 친구가 우리 반에 전학을 왔어요. 까만 머리에 까만 눈을 한 한국 친구와 겉모습이 다르네요. 하지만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싶은 마음은 같답니다. 정답은 달을 별입니다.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벌판 위에서 야생 여우가 사냥을 하고 있어요. 잡초가 무성한 들판 한가운데 여우가 있네요. 사람의 손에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동물이랍니다. 들판, 야생동물과 관련된 한자는 들야입니다. 다시 한번 공부해 볼까요?
오늘 배운 한자를 정리해 보아요. 달을 별, 들 야, 결의 족. 한 번 더. 달을 별, 들 야, 결의 족. 다음 시간에는 어떤 한자를 공부할까요? 하여금 사, 동산원, 말미암을 이유. 한 번 더. 하여금 사, 동산원, 말미암을 이유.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